대용량을 처리할 수 있고 완벽한 진공 포장으로 손실 없이 최종 포장을 보장하는 장비를 찾고 계신가요? CRYOVAC이 여러분께 딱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VS95는 육류, 치즈, 닭고기, 가공육 등 산업 규모의 시장을 위해 설계된 자동 진공 포장 장비입니다. 최종 제품의 우수한 외관을 보장하기 위해 이 장비는 매우 습한 제품이나 환경에서 진공 사이클을 최적화하는 VCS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컨베이어 벨트는 동기화 모드와 연속 모드 두 가지 방식으로 조정할 수 있어 작업자의 위치를 편리하게 하고 작업 과정을 더욱 신속하게 만듭니다. 더 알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화면에 표시된 이메일을 통해 CRYOVAC 전문가에게 문의해 주세요.